하나님 말씀은 구약성경 잠언 삼십일 장 이십 절에서 이십삼 절 말씀입니다. 우리 같이 잠언 삼십일 장 이십 절에서 이십삼 절까지 함께 읽겠습니다. 그는 곤고한 자에게 손을 펴며 궁핍한 자를 위하여 손을 내밀며 자기 집 사람들은 다 홍색 옷을 입었으므로 눈이 와도 그는 자기 집 사람들을 위하여 염려하지 아니하며 그는 자기를 위하여 아름다운 이불을 지으며 세마포와 자색 옷을 입으며 그의 남편은 그 땅의 장로들과 함께 성문에 앉으며 사람들의 인정을 받으며. 사랑과 지혜의 책무라는 제목으로 말씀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이 본문도 십 절에서부터 시작된 이 답관체의 형식의 시로서, 어, 답관체의 시 형식으로서 하나님이 주신 이 능력을, 그러니까 하나님 주신 그 능력에는 목적이 있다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이 주시는 능력은 사명을 위한 것이다. 그래서 하나님이 주신 그 능력에 어떤 사명들인지 밝히고 있는 것이 지금 십 절에서부터의 내용입니다. 되돌아보면 십 절과 십이 절에서 맨 처음 밝힌 것이 이제 아내의 사명이에요. 아내의 사명. 그러니까 아내의 사명은 단지 가정적으로만 적용될 수 있는 것이 아니라, 이것은 이제 주님을 신랑으로 했을 때 아내된 교회로 적용될 수 있는 것이고, 이 부부관계는 단지 남녀 그리고 사람의 가정만을 의미하는 것이 아니라 영적인 의미도 있기 때문에, 그래서 이 아내의 사명이라고 했을 때 이것은 단순히 가정에서 아내들에게만 해당되는 이야기가 아니다. 어찌됐든 십 절에서 십이 절은 아내의 사명에 대해서, 그리고 십삼 절에서 십오 절은 가정의 사명에 대해서, 그리고 십육 절에서 십구 절은 번영의 사명, 번영의 책무가 있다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오늘 우리가 살펴보는 이십 절에서 이십사 절은, 이십삼 절은 사랑과 지혜의 책무라고 이제 설교 제목을 정한 겁니다. 예, 여기서 말하는 이 능력이라고 했을 때 이것은 이제 이것은 일반 은총 영역 안에서 가지고 있는 각 사람의 능력, 이런 역량들이겠습니다만, 이제 이게 신약의 교회에 와서 능력이라고 했을 때 이것은 이제 성령이 된단 말이에요. 능력과 주권이라고 할 때 결국 성령 하나님께서 우리의 본성을 바꾸셔서 우리가 능력을 가진 주권자 되게 하시는 거거든요. 결국 잠언 삼십일 장의 마지막은 일반 계시를 통해서 우리들에게 말씀하는 바 참, 참으로 주님의 온전한 신부되는 것을 이야기하고, 이것은 전인적으로 완전한 의로운 자 되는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이제 오늘 이제 말씀을 한 절씩 살펴보면 이십 절에서 이야기하는 것은 이제 가난한 자와 궁핍한 자를 돌보고 헤아릴 줄 아는 사랑의 이런 책무가 있다는 거예요. 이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능력을 주시는 그 사명 가운데 하나가 바로 가난한 자와 궁핍한 자를 돌보는 그런 사랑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그녀는 그녀의 손바닥, 이제 우리는 그냥 그는 곤고한 자에게 손을 펴서 할 때 요 손은 카파입니다. 그래서 손바닥이고요. 그래서 그대로 직역하면 그녀의 손바닥을 가난한 자에게 펼쳤고 또 그녀의 손들을 궁핍한 자에게 내밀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주시는 능력은 도움이 필요한 사람들, 그리고 힘이 없고 어려움에 처해 있는 사람들을 위한 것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리스도인이 되면 깨닫는 것이 자기에게 주어진 능력이나 재산이나 이 모든 것들은 나를 위한 게 아니라 세상을 위한 것임을 깨닫게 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이게 그래서 기독교 들어오기 전에 우리나라에는 이제 유교 성리학이 이 나라를 지배했었잖아요. 그래서 이제 어른, 주권자죠. 어른 또는 나란 일을 하는 사람들, 또 큰 부자, 이런 사람들은 기본적으로 공인의식을 갖습니다. 그러니까 이거는 이제 훗날 제가 좀 이렇게 좀 연구를 해서 쓸 수 있었으면 좋겠는데, 예, 진짜로 보니까 우리나라 고려시대 때부터 쭉 내려왔던 우리나라의 모든 종교들에는 기독교의 영향을 받지 않은 게 없어요. 그래서 왜 우리나라에 있는 종교들이 이렇게 기독교적인 색채들이 많은가 그랬더니 실제로 그 기독교가 우리가 생각했던 것보다 훨씬 우리나라에 일찍 들어왔고, 그러니까 한 칠 세기 정도에 들어온 거로 보여요. 그리고 그때 들어왔던 그 성경책들이 가난한 사람들, 힘없는 사람들에게 분명히 읽혔을 거예요.
그래서 뭐 대동세상이라든지 뭐 천지인이라든지 하는 뭐 동학이나 대종교에서 하는 이런 이념들이 너무 성경적이거든요. 그래서 정말 공식적으로 뭐 기독교 교회가 세워진 것은 뭐 이제 이십 세기에 들어와서 했습니다만 십구 세기, 뭐 이십 세기, 천주교로 치면 뭐 십칠 세기. 근데 실제로 우리나라 안에 그게 있었거든요. 그래서 하나님이 주시는 능력, 또 한 개인이 가지고 있는 능력, 이것은 공적인 것이다. 그래서 늘 가난하고 힘없는 사람들은 부자들에게 돌보아야 될 책임이 있다고 이미 사실은 기독교 들어오기 이전부터 가르치고 있었거든요. 지금 이 첫 번째 여기서 이십 절에서 밝히는 게 바로 그, 그거인 거죠. 그래서 가난한 자, 궁핍한 자를 헤아리는 사랑의 사명이 있다는 거예요. 이게 뭡, 이게 선한 고난의 삶이잖아요. 내 양식을 나누어 주고, 오히려 뭐 하지 않아도 되는 번거로운 일을 만들고 하는 이게 선한 고난의 삶인 거죠. 이게 바로 우리에게 능력과 힘을 주시고 또 돈을 주시고 하는 목적이라는 거죠. 두 번째로는 이십일 절에서는 이제 겨울을 준비하는 지혜에 대해서 이야기합니다. 그러니까 이 겨울이라는 것은 뭐겠습니까? 예, 앞으로 다가올 환난이겠죠. 예, 환난. 그러니까 이게 종말론적으로는 지옥인 거예요. 그래서 이런 환난과 종말론적으로 예, 지옥을 준비할 수 있는 예, 지혜를 갖도록 이런 능력이 주어진 거예요. 그럼 이십일 절을 보니까 그녀는 예, 자기 집 사람들은 다 홍색 옷을 입었으므로 눈이 와도 그는 자기 집 사람을 위하여 염려하지 않는다. 이게 지금 어떤 의미인가 하면은 예, 여기에 이제 앞에 자기 집 사람들은 뭐 이렇게 돼 있습니다만 이게 이제 바이트거든요. 그러니까 바이트니까 집이에요. 그녀의 집. 예, 그런데 본문은 이게 의미는 뭐 비슷한 내용입니다만은 예, 원문을 그대로 직역하면 이렇게 돼요. 그녀는 자기 집 때문에 예, 눈을 두려워하지 않는다. 그러니까 이제 겨울이 오면 눈이 오지 않습니까? 그래서 예, 눈이 오게 되면 이제 그건 추위를 뜻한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제 추운 겨울, 추위를 말하는 거죠. 이 눈은 겨울을 말하고, 예, 이 또 겨울철에 추위를 말한다고요. 그래서 집 때문에 눈을 두려워하지 않는다. 여기서 이제 우리말 성경은 염려하다라고 이제 번역이 되어 있습니다만 이게 경외하다라고 번역되는 야레예요. 야레. 그러니까 염려하는 것과 두려워하는 것은 그 정도차가 굉장히 큽니다. 염려는 이제 걱정하는 뭐 이 정도이겠습니다만은 야레, 두려워한다 그러면은 이제 굉장히 끔찍한 거죠. 그래서 능력을 가진 그녀는 자기 집 때문에 겨울을, 그러니까 눈을 두려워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 이유가 왜냐하면 이렇게 됩니다. 왜냐하면 그녀의 온 집은 홍색 옷을 입었기 때문이다. 이렇게 돼 있어요. 그러니까 이제 눈을 두려워하지 않는다라고 하는 것은 겨울 걱정하지 않는다. 겨울이 올 거에 대해서 그렇게 그것 때문에 무서워 벌벌벌 떨지 않는다. 근데 옛날에는 정말 우리나라도 겨울을 두려워하던 때가 있었죠. 그래서 가을이 되면은 모든 집들이 하는 게 월동 준비였어요. 창호지 다 다시 바르고 바람 들어오지 못하도록. 그래서 뭐 구들이며 이런 것을 다 살피고, 그래서 겨울 준비를 아주 단단히 했죠. 손바지도 하나씩 준비하고 이런 일들을 다 했었죠. 그 다음에 그 이유가 이제 홍색 옷을 입었기 때문이다, 이렇게 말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여기서 이 홍색이라고 하는 것은 이제 성경에서 특별한 거거든요. 이 홍색 또는 이제 홍색 실로도 번역되는 샤니라고 하는 이 말은 이게 이제 성막에도 사용되거든요. 그러니까 이거는 아주 좋은 옷을 말해요. 그러니까 가족들에게 뭐 정말 에베레스트에 가서도 견딜 수 있는 따뜻한 옷, 좋은 옷을 준비시켜 놨기 때문에 겨울을 두려워하지 않는다고 이야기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겨울이 오고 난 뒤에 그 추위를 막느라고 그냥 불 떼고 그때 가서 이렇게 하는 게 아니라, 이런 사후 약방문식 삶이 아니라 이것은 유비무환의 지혜에 대한 사명인 거죠. 그래서 하나님이 주신 이 능력은 바로 뭐다? 미래의 환난, 그리고 종말론적으로는 지옥, 지옥을 준비하는 그러한 일을 위해서 능력을 주신 거라는 거죠. 그럼 여기서 말하는 홍색 옷은 이제 좋은 옷, 겨울철 추위도 잘 견딜 수 있는 옷, 뭐 그런 것을 의미하겠습니다만은, 이게 이제 영적으로 종말론적으로는 뭐겠어요? 예수 그리스도로 옷을 입는 걸 말하죠. 그러니까 예수님 믿는 거예요. 예수님 믿고 예수님 말씀을 따라서 첫째 부활 위해서 살아가면 뭐 겨울 준비 끝나는 거 아닙니까? 뭐 그 이야기를 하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이 능력을 주신 또 하나의 중요한 목적은 뭐다? 예, 종말을 준비하도록 능력을 주신 거다. 우리에게 건강을 주시고 지혜를 주시고 또 이렇게 힘을 주시고 한 이런 것들은 사실 종말을 준비할 수 있도록, 그러니까 인생 전체를 이제 봄, 여름, 가을로 본다면 이제 마지막 죽음 이후의 겨울이 그 겨울이 지옥이 되는 거고 낙원이 되는 거죠. 뭐 우화에서도 나오듯이 준비가 잘 된 개미는 정말 겨울이라고 하는 시간은 일하지 않고 편안히 쉬는 시간이고, 근데 준비가 되지 않은 그냥 밤새 기타나 치고 띵가띵가 놀았던 배짱이는 겨울이 이제 생명이 이제 오락가락하는 비참한 시간이 되잖아요. 뭐 또 그게 요즘은 바뀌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요즘은 그 배짱이가 뜨는 세상이어서 죽어라고 이제 모아놓은 개미는 이제 파뜻 겨울 양식을 이제 나누어서 먹느라고 이렇게 하는데, 뭐 노래하는 배짱이가 이제 개미보다 훨씬 돈을 많이 벌기 때문에 배짱이가 이제 웃는다고 그래요. 요즘은 그랬대요. 그러니까 어쨌든 이십일 절에서 말하는 것은 바로 겨울을 준비하는, 준비할 수 있는 지혜. 그것이 영적으로는 종말을 준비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능력을 주시는 것이다. 세 번째로 이십이 절은 자신을 아름답게 할 수 있도록 능력을 주신다는 거예요. 자신을 아름답게 할 수 있도록. 그래서 이십이 절에 그는 자기를 위하여 아름다운 이불을 지으며 세마포와 자색 옷을 입으며, 이것은 자기 자신을 위한 거예요. 예, 철저히 자기 자신을 위하는 거죠. 누누이 말씀드리지 않습니까? 우리가 은혜를 받았을 때 나, 나를 채우고 넘쳐 흐르는 것으로, 그렇죠? 예, 넘쳐 흐르는 것으로 세상에 기여해야지. 예, 물론 그냥 내가 죄를 지어서 흔들려 가지고 넘치는 것으로도 섬기는데, 그것은 사실 뭐 내 주변에 있는 정도 아니겠습니까? 예, 그냥 넘쳐 흘러서 뭐 저렇게 저 생수의 강이 있는 것처럼 말이에요. 에덴 동산에서 발원한 네 개의 강이 온 세상을 덮는 것처럼 우리의 인생 가운데 넘치는 은혜가 그렇게 돼야 되겠죠. 근데 그 시작이 뭡니까? 예, 자신을 아름답게 하는 겁니다. 그래서 자신을 위해서 아름다운 이불, 이제 덮개를 이렇게 이제 번역한 거예요. 이불을 짓고 세마포와 자색옷. 이게 이제 세마포 자색옷이라고 하는 것이 뭡니까? 예, 이거는 아주 곱고 귀한 옷, 예, 아름답게 하는 옷, 예, 날개와 같은 옷, 뭐 이런 거지 않습니까? 그래서 자신의 행복과 아름다움과 이런 필요를 채우는 것은 하나님이 능력을 주신 목적 중에 하나라는 거예요. 그래서 나를 위해서 사용하고 나를 위해서 살피고 하는 이것은 사실은 인간적으로 사랑의 시작이거든요. 사랑의 시작이고, 그리고 나를 그렇게 윤택하게 하고 행복하게 하려면 지혜가 필요하지 않습니까? 이게 바로 이 능력으로 자신을 정결하게 하고 거룩하게 하고 아름답게 꾸미는 이것이 개인적인 사명인 거죠. 그러면 이것을 영적으로 오늘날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 적용시키면 뭐겠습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닮아가는, 점점점 아름다워지는, 그것은 예수 그리스도를 닮아가는 성화의 삶을 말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우리에게 주신 능력의 목적은 우리가 예수님을 닮아갈 수 있도록. 또 사실 우리의 능력의 핵심은 성령이시잖아요. 그러니까 성령 하나님께서 우리 안에 거하시는 목적은 우리를 계속 날마다 새롭게 빚으셔서 누구와 똑같이 만들려고 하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와 똑같이 만들려고 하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이 주신 능력으로 우리 자신을 거룩하게 하고 아름답게 하는 그런 사명이 있다는 것을 또 말씀합니다. 마지막으로 네 번째 이십삼 절에서는 이제 남편을 존귀하게 하는 것이라 그래요. 그러니까 여기서 남편을 존귀하게 한다 그래서 지금 잠언 삼십일 장을 오해하면 안 된다 그랬잖아요. 마치 여기서는 그냥 아내는 남편만을 위해서 살아가야 되는 것처럼 이렇게 오해하기 쉽도록 되어 있습니다만은 본문의 내용을 보면 그렇지 않다. 이것은 사실은 부부에 대한 이야기고, 지금 요 이야기에 지금 쓰여져 있지 않은 것은 사실상 이게 신랑의 주권에 대한 이야기가 빠져 있어요. 왜냐하면 부부는 능력을 가진 아내와 주권을 가진 남편 사이에서 이 둘을 온전히 가지게 하는 게 목적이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잠언 삼십일 장은 어찌 보면 남편 된 자들의 도리는 빠져 있는 거예요. 그럼 사실 그럼 요 잠언 삼십일 장 뒤에는 복음서를 갖다 붙이면 되는 거죠. 잠언 삼십일 장에다가 복음서를 딱 붙여놓으면은 복음서는 누구에 대한 얘기예요? 신랑이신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이야기잖아요. 그러니까 잠언 삼십이 장은 뭐 복음서다.
뭐 이렇게 얘기할 수 있는 거죠. 그러니까 복음서에서도 공관복음이다. 그리고 잠언 삼십삼 장은 요한복음이다. 그러니까 잠언 삼십이 장 공관복음은 우리 모두의 신랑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이야기고, 그리고 사실상 요한복음은 예수 그리스도의 얘기이기도 합니다만 사실은 지상을 살아가는 우리 모두의 정체성에 대한 얘기거든요. 그러니까 결국은 이 요한복음은 신랑 신부 할 것 없이 하나님의 자녀인 신랑과 신부들에 대한 이야기니까 이렇게 이제 우리가 연결 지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어쨌든 이십삼 절을 보면 그의 남편은 땅의 장로들과 함께 성면, 어, 성문에 앉으며 사람들의 인정을 받으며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만, 이제 그대로 직역하면 성문들에서 그녀의 남편이 유명하게 된다 이렇게 했어요. 여기서 이제 제가 우리말 성경으로는 인정을 받으며 요걸 유명하게 되다라고 번역한 거예요. 이거는 야다, 알다라고 하는 야다의 수동형 분사, 야다의 수동형 분사예요. 그러니까 알려지게 된다. 알려지게 된다. 그러니까 유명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성문들에서 그녀의 남편이 유명하게 된다. 누구에 의해서? 그녀의 능력에 의해서. 이거는 그러니까 아내가 남편을 유명하게 해야 된다, 아, 이렇게만 적용하면 안 돼요. 틀린 말은 아니에요. 그럼 반대로 거기에는 무엇도 있는 거예요? 남편도 아내가 그렇게 되도록 해야 하는 거예요. 또 이거는 부모는 자녀들이 그렇게 되도록 해야 하는 거예요. 자녀들도 부모가 그렇게 되도록 해야 되는 거예요. 그런 거 있지 않습니까? 부모가 훌륭하면 아이들이 지나갈 때, 야, 저, 저 애들이 누구네 아이들이래 이렇게 되잖아요. 근데요, 자녀들이 훨씬 더 훌륭해지면 어떻게 돼요? 저분들이 누구의 부모님들이래 이렇게 되잖아요. 또 반대로 남편이 잘 되면 어떻게 돼요? 아내를 보고, 아, 저분이 누구의 아내래. 반대로 아내가 잘 되면, 아, 저 사람이 누구의 남편이래 이렇게 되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십삼 절에서 이야기하는 것은 사실상 가족이 서로를 존귀하게 하고 유명하게 하는 그런 가족, 그런 가족을 만들도록 이러한 능력이 주어진다는 거예요. 그래서 아내는 남편을 유명하게 하고, 예, 또 남편은 아내를 칭송받게 하고, 또 자녀들을 인정받고 사랑받게 하는, 그리고 자녀들은 부모를 자랑스럽게 하는, 예, 이것이 우리들에게 주신 능력의 목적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렇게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능력과 주권을 가진 믿음의 가정에서 일어나는 이 네 가지의 일들, 얼마나 행복하고 좋아 보입니까? 바로 성령 하나님께서 시원하게 생각하실 것 같아요. 성령 하나님이 그걸 위해서 오셨단 말이에요. 그것을 위해서.
그래서 오늘 말씀을 통해서 바로 사랑과 지혜의 책무라고 했는데, 정말 이 능력으로 무엇을 어떻게 해야 되는지 그것이 사랑에 기초해야 하고 지혜가 있을 때라야 그 능력과 주권이 바르게 발휘되어서 정말 하나님이 우리에게 가정을 세우시고 능력과 주권을 주신 그 하나님의 목적에 부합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다는 것을 가르쳐 줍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주신 능력과 주권은 사명을 위한 것입니다. 그런데 이 사명이라는 것은 우리가 하나님을 위해서 우리가 희생하거나 헌신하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의 기뻐하시는 뜻은 우리의 존귀와 영광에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는 것, 이게 이제 하나님을 영화롭게 한다, 또 하나님께 영광을 돌린다, 이렇게 말한단 말이죠. 그래서 영광을 돌리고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고 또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것의 핵심은 이 땅을 살아가는 사람들이 하나님 자녀답게 되는 것이에요. 그것은 바로 온 만유의 창조주이시고 돌보시는 섭리의 주, 구세주이신 하나님을 따라서 살아가는 거죠. 그래서 여기서 네 가지로 제시된 도움이 필요한 사람들을 돕고 또 미래의 환난과 종말을 대비하고 또 자신을 거룩하게 하며 서로가 서로를 세우는, 그래서 이것은 가정 안에서뿐만 아니라 예수님의 새 계명을 따르면 하나님의 가족으로서 이 세상의 모든 사람들이 서로가 서로를 존귀하게 하고 유명하게 하는 이것, 이것이 하나님이 주신 능력의 목적이고 이것을 이제 제가 사랑과 지혜의 책무라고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이 모든 것을 가능하게 하는 것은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그리고 사랑과 지혜가 그것을 가능하게 합니다. 하나님의 영이신 성령을 받으신 여러분, 이 사랑과 지혜의 사명을 감당하시며 여러분 스스로 날마다 날마다 아름다워지시고 거룩해지실 뿐만 아니라, 그래서 여러분이 지극히 행복할 뿐만 아니라 여러분을 통해서 여러분의 가족들, 그리고 여러분 주변에 있는 힘없고 도움이 필요한 사람들을 살리고, 그리고 미래의 환난을 대비해서 그 미래의 환난에 대비하는 최고의 절정은 지옥을 말리는 거예요. 지옥 자체를 없애버리는 거예요. 누가? 교회가 그걸 없애버릴 수가 있어요. 그래서 세상을 위하여 지옥을 없애버리는 그 일이 기쁠 수 있는, 그래서 진정한 하나님의 능력으로 사랑과 지혜의 사명을 감당하는 우리 모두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존귀하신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께서 저희들에게 능력과 주권을 주시어서 온 세상을 하나님 대신하여 아름답고 거룩한 세상으로 만들기를 기뻐하시며, 무엇보다 저희들 먼저 저희들 자신이 하나님 앞에서 의롭고 거룩하며 존귀한 자로 살아가기를 원하시는 줄 믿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로 이 땅에 오셨고 성령으로 저희 마음에 계신 하나님, 하나님의 능력으로 저희들이 온전한 능력과 주권을 가진 자들 다 되어 저희들에게 주어진 이 사명을 감당함으로 하나님과 이 땅을 살아가는 모든 이들이 기뻐할 수 있는 저희들 모두가 되게 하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